네, 안녕하십니까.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지금 현재 장 중인데요. 오늘 또 공부할 종목들이 좀 나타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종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지금 제가 현재 어떤 종목을 보고 있냐면 LX세미콘이에요. LX세미콘. 자, 우리 오늘 오전에 이미 SFA 반도체 상승 나왔죠. 자, 보시면 오늘 무려 갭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자, 9%가 떠서 시작해서 16.7, 그러니까 16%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반도체 쪽 보셔야 된다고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따라하신 분들은 굉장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 내셨을 거고요. 지금 또 하나 공략하고 있는 종목 있죠? 그렇죠. 아, 우리 경동인베스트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는데 얘는 네올매매짜리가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네올매매짜리가 좀 나와줬으면 우리가 같이 매매를 좀 진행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요 네올매매짜리가 좀 진행이 안 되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요 종목이 있어요. 지금 한솔 아이윈스, 그죠? 아이원스인가요? 예, 네, 한솔 아이원스 수상합니다. 여러분 수상해요. 아시겠죠? 얘 엄청 수상합니다. 지금 여기서 한번 뛰어 올라가 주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뛰어 올라가 주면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거예요. 요거 지금 우리가 계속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OLED 관련주들이죠. 자, 뭐냐 그러면 바로 요 LX 세미콘이에요. LX세미콘. 자, 여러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정부에서, 그죠? 우리 정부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었어요? 그렇죠. 지금 반도체에 관련되어 있는 곳에다가 민간 투자를 몇 프로요? 얼마? 300조를 쏟아붓겠다라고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얘기를 했죠. 300조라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냐면 삼성이에요. 삼성. 근데 삼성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삼성에서는 60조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이게 만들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정권에서는 가능하지가 않은 사업 내역이기 때문에 삼성에서는 약간 발 한 발을 좀 빼는 듯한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하튼지 반도체 쪽으로 어떻게 한다? 그렇죠. 투자를 하겠다. 이미 뉴스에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관련이 되어 있는 게 이 LX세미콘이에요. 얘네가 지금 역대급 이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잖아요. 자, 요때 이후에, 이때가 언젠가요? 21년 12월 이후에 지금 근 52주 만으로 꽉 채웠죠. 그죠? 더 됐어요, 지금.
그죠? 여기 1월서부터 본다라고 하더라도, 요 자리서부터 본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하게 하락하고 있던 추세를 돌려 세웠고, 그죠? 돌려 세웠죠? 돌려 세우면서 아래에서 지금 현재 돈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과연 이 물량은 누구 주머니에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응? 이렇게 보자고요. 여기에서 해먹었겠습니까? 아니죠. 그죠? 여기에서 해먹은 게 아니에요. 이거 얼마에 모아서 해먹었겠어요? 이렇게 잡아도 9만 원에 모아가지고, 어? 9만 원에 모아서 11만 원에 판다고요? 22,000원 뛰게 한다고요? 이 오랜 기간 동안? 얘네들은 이미 이 이슈를 알고 있었다. 무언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나서 어제 급등이 나와서 우리 수익 냈죠. 그죠? 우리 이전 영상에서 공부하신 분들 수익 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오늘 단기 조정. 어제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 일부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얘는요, 단기도 가능하고 장기로도 가능해요. 어? 지금 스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이미 수익 많이 내셨을 거고, 지금 요 아래 제가 볼 때는 스파는 자, 요 아래 갭 있죠. 얘 메꾸고 올라가려고 지금 내리고 있는 거예요. 요 갭. 요 갭 지금 메꾸고 올라갈 겁니다. 얘도 보통 놈 아니에요. 보통 놈 아니에요. 이미 요렇게까지 지금 뭐 턴다라고 털기는 했는데 오늘 분명하게 따라붙은 이들이 있을 거예요. 걔네들 털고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계속 위아래로 지금 흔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지금 오늘의 고점 5,940원을 뛰어넘으면 얘도 날아갑니다. 네, 날아가요. 근데 우리가 제일 먼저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은 뭐다? 그렇죠. LX다, LX. LX세미콘 너무나 이쁘게 조정을 받아주고 있다. 그러면, 아이고. 자, 그러면 어떠한 이슈가 있느냐. 자, 보세요, 여러분. LX세미콘 보시면, 자, 보세요. 계속해서 OLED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미래 수익원을 만들겠다. 뭐 호재성 뉴스를 스물스물 스물 내고 있어요. 그죠? 무언가 자꾸 시장에다가 신호를 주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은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어요. 분명히 올라갈 땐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 대응 전략을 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오픈방에 오시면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오픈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지금 2차 전지들이 또 지금 또 꿈틀꿈틀 거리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에코프로. 예. 12% 지금 급등 나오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도 지금 후성 같은 경우에 멋지죠. 이거 제가 후성도 제가 영상 올려드렸었죠? 예, 제 영상 보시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해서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오시면, 네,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 링크 번호로 문자 하나 그냥 뭐 학습이라고 이렇게 학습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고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매매 진행해 나갈 거고, 반도체 관심 가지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지금 OLED 쪽, 그죠? 요쪽 관심 가지셔야 되고, 그 중에 오늘 공부한 거는 LX세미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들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 정도로 오늘 오전장의 관심 종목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좀 이따가 오후에 장 마치고 우리가 또 내일서부터 계속적으로 관심 갖고서 대응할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성 너무 멋지게 가고 있어요. 예, 후성 너무 멋지게 가고 있고, 우리 스파 반도체, 그죠? 계속적으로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